강원도, 충청도 지역 고향이신 분들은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그 지역에서 쓰는 방언 중에 아수탄다라는 방언이 있어요. 또 제가 사전을 찾아보니까 완주, 무주, 완산, 전북 지역의 그 방언을 기록해 놓은 책에도 이 아수타다라는 단어가 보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강원도, 충청도 지역의 분들이 아수탄다 이런 표현의 말은 어떤 뜻이냐면, 동생을 보게 된 아이가 이렇게 점점 마르는 거예요. 이제 아이들이 태어나서 막 이렇게 포동포동 살찌면서 자라나는 예쁜 나이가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잘 크던 아이가 동생 보면서 야, 너 동생 보느라고 살이 좀 빠졌다, 이런 의미로 야, 너 아수 타는구나, 이렇게 어른들이 얘기를 했대요. 그 전북 지역에서 쓰는 그 아수타다라는 용어도 동생을 본다라는 뜻으로 사전에 이렇게 써 있어요. 동생을 보는데 왜 아이가 살이 빠지고 <laughs> 동생을 보는 것이 좀 어떻게 티가 나나요? 반드시 눈에 띌 정도로 아이들이 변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동생이 태어나기 전까지는 모든 관심을 자기가 혼자 다 받았어요. 그러니까 태어나자마자 자기가 세상의 중심인 것처럼 관심을 받으면서 자랐는데 어느 날 보니까 엄마가 나를 안 보고 동생만 안고 있는 거예요. 그때 아이들이 하는 행동이 있어요. 그런 걸 사람들이 아수탄다 그러는데, 대표적으로 동생을 막 밀어내고 자기가 엄마 품에 안기려고 그래요. 동생 태어나기 전까지는 이제 조금 자라면서 엄마가 안아주는 것도 싫어하고 자기 혼자 막 이러고 하고 싶었는데 어리광이 는다 이런 표현 쓰잖아요. 어떤 아이들은 대소변을 잘 가리는 정도까지 됐는데 동생 보면서 다시 대소변을 이렇게 실수를 해가지고 아니 너 도대체 왜 그래? 뭐 잘하다가 왜 그래? 그러는데 사실은 그게 마음속에 뭐 일부러 표현한 건 아닙니다만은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관심을 받게 되는 행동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관심입니다. 사람들에게 관심 받고 싶은 것, 내가 사랑하는 엄마가 나 말고 다른 데 관심을 가지는 것, 그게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 아이의 행동을 이렇게 변화시키더라는 거죠. 관심, 맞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관심 받기를 원하고 또 관심 속에서 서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오랫동안 관심을 가지지 못하고 정신없이 바쁘게 살아왔던 우리들의 삶이라면 이런 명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흩어져 있던 가족들, 일가 친척들 서로 관심을 가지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런데 어린이도 아니고 동생을 본, 그래서 아수 타는 아이의 심정도 아닌데 너무 지나치게 그런 삶이나 행동을 하는 것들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 생겨난 신조어 중에 하나가 관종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관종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사람들의 관심과 이목을 끌기 위해서 무리한 행동을 하는 사람을 비꼬아서 관종 이런 얘기합니다. 사람들은 늘 주변의 사람들을 의식하며 살아가요. 그냥 단순히 관심 받는 것뿐만 아니라 남들이 나를 뭐라고 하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지? 여기에 이제 뭐 신경을 안 쓰고 우리가 삶을 살 수는 없지만 너무 지나치게 신경이 쓰이다 보면 자기 삶 자체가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는 자꾸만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얘기할까? 그리고 옳은 겁니까? 옳지 않은 겁니까? 뭐 틀렸다고는 할 수가 없고 또 사람이니까 정말 우리가 이렇게 남들이 나를 뭐라 하나 이런 게 좀 신경이 쓰이죠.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고 나서 성공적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수많은 군중이 막 따라옵니다. 제자들이 막 달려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 아우, 오늘은요 갈릴리 해변가에 그 넓은 들판이 막 모자랄 정도로 사람이 많이 왔어요. 대충 쉬어봐도 작년만 막 5,000명이 넘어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근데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수많은 무리가 따르더라라는 말들이 자주 등장해요. 저도 목회하면서 그런 얘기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신목사가 가는 곳마다 우리 광양대광교회 수많은 무리가 모여서, 예수님이 그것이 관심사였을까요? 그런데 왜 성경은 계속해서 수많은 무리 이런 표현을 등장시켰을까요? 그럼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수많은 무리에 관심을 가지셨을까요? 안 가지셨을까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고 나서 제자들과 함께 조용한 곳에 이렇게 가셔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야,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더냐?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더냐? 질문을 하신 거예요. 아, 역시 예수님도 마찬가지구나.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나, 무리가 나를 어떻게 보나, 여기에 관심이 있으셨나 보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관심 받고 싶어서 물으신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는가, 나를 그리스도라고 인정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냥 이렇게 물어보신 것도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알 수 있어요. 얼마나 많은 무리가 모였는지 성경은 예수님께서 관심 가지시는 내용이 아님을 그 뒤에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들려주십니다. 예수님은 그 무리를 쫓아다니신 분이 아니에요. 심지어 예수님은 그 무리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어떻게 알고 있는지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몰라서 물어본 게 아니라니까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아, 세례 요한이라고 하던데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얘기하던데요. 어떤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고 하던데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이렇게 보고 이렇게 나를 보는 모든 것들이 먹고 배부른 까닭이고 그들은 그것에 욕심이 있는 거지, 내가 병을 고쳐주고 세상에 이런 가치 그런 것에만 관심을 가지는 거지, 저들이 진짜 내 제자이기 때문에 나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는 걸 뻔히 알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저들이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더냐라는 것을 질문하신 이유는 여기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과 베드로를 포함해서 12명 제자들을 모아놓고 제자들 앞에서 이 무리들과 너희 제자들이 얼마나 다른 존재인가 그거를 구분하여 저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고자 하시는 그 깊은 뜻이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많은 무리들과 구별하여 제자들에게 질문을 던지십니다. 그렇죠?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더냐 막 얘기를 했어요. 막 능력을 행하는 자, 하나님의 종, 막 기적을 행하던 엘리야, 세례 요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포함한 제자들에게, 그러면 이젠 제자들에게 질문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역시 빨라요. 성격도 급하고 정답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야, 무리들과 달리 역시 너희는 내 제자구나. 제자들이라 역시 잘 알아. 정답을 말했어. 이게 아니라 그 말을 듣자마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제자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선생님을 따르는 거야. 너희가 나를 그리스도라고 얘기하고 틀린 말 아니고 맞았어. 정확하게 잘 말했어. 그런데 너희가 내 제자라면 나를 따르는 거야. 근데 내가 지금 어느 길로 가려는 줄 알아? 십자가를 지고 죽으러 가는 길이야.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이것이 제자의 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배 드리고 광양대광교회가 뭐 이 코로나 중에도 교회가 막 더 성도들이 많아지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제자의 삶을 사느냐, 이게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던지는 것입니다. 제가 평생 목회를 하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았는데 마지막 날 주님 앞에 갔더니 너 누구냐? 너 내 제자 아닌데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노라. 여러분들 지금까지 평생 신앙생활해 온 것, 그것 주님 앞에 야, 내 제자구나, 너는 평생 나를 따르다 왔구나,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까? 제자의 길을 가르쳐 주셨어요. 근데 가르쳐 준다는 것은, 자, 제자의 길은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거야 하고 가르쳐 주면 제자들이 예전엔 잘못 알았던 걸 바로 알고 제자의 길로 이렇게 갈 거잖아요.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앉혀놓고 가르치면 몰랐던 것을 이제 아이들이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1 더하기 1은 2다, 이게 가르쳤어요. 그러면 이 아이가 1 더하기 1은 2다 하는 것을 알고 배우고 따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정말 제자의 길을 가르쳐 주시면서, 야, 이게 다른 길이 아니라 이 길로 가야 제자다운 삶을 사는 거구나 하는 걸 배웠으니까 베드로를 포함한 제자들이 그 길로 올 것을 기대하고 가르치셨을까? 그렇지 않아요. 오늘 말씀에 보면 놀랍게도 제자의 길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지만 그 결론은 뭐냐면 너희는 능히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말을 오늘 본문 말씀 뒤에까지 보면 세 번을 반복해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런데 너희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제자가 되려면 부모보다, 처자보다, 그 다음에 심지어 자기 목숨도 아끼지 않고 버려. 그래야 내 제자야. 그런데 너희는 능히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니, 가르치는데 이렇게 해야 제자가 되는 거야. 가르치는 사람이 너는 그래서 제자가 되지 못할 거야 라는 얘기를 선포한다는 게, 이 본문을 제가 읽고 또 읽어봐도 잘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든지 제자들에게 제자의 길을 가르치셔야 되는데 기껏 가르쳐 놓고는 그 결론이 뭐냐면 넌 능히 제자가 되지 못할 거야. 베드로가 응답하는 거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 어디로 가든지 나는 따르겠습니다. 심지어 제자 이 말 그대로 표현을 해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에게 한 겁니다. 주님이 어디로 가든지 나는 목숨 걸고 목숨을 다해 목숨을 버려서라도 주님 따르겠습니다 했어요. 제자의 길이 자기 목숨도 아끼지 아니하고 목숨도 버리고 주님이 우선입니다 하고 따라오는 것이 제자의 길이라고 가르쳐 줘놓고 베드로가 그렇게 하겠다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능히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베드로 목숨 걸고 주님 따르겠다 그랬더니 잘했구나, 바로 그게 제자의 길이야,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니라 베드로야, 너는 그렇게 못할 거야. 지금 나를 따르지 못할 거야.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무슨 말입니까? 제자의 길은 이게 제자의 길이구나 머리로 배워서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자를 향해 너 진짜 제자니? 이런 질문을 던지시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언뜻 생각해 보면 예수님 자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자신을 따르려면 소유를 버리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가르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면 제자가 됩니까? 우리는 이것을 강조하다 보니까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는 예수님의 이 제자도의 진짜 가르침을 잊어버리고 내가 뭔가를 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것처럼 그렇게 열심히 제자 훈련을 합니다. 제자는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뭐 제자 훈련 1단계, 2단계, 3단계, 한국교회가 그동안 수십 년 동안 모든 교회, 많은 교회들이 제자들 가르친다고 해놨는데 그 사람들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거를 보니까 제자의 향기가 안 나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안 나요. 숫자는 많이 모여서 뭐 기네스북에 올랐는지 모르지만 그들이 가정 안에 가서 명절에 보면 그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열정적으로 제자의 길을 가겠다고 막 그냥 교회 안에서만 살아가는 사람들 보면서 요만한 사랑도 맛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냥 가기만 하면 명절에 가족들 막 모이려고 그러는데 자기 혼자 예수 잘 믿는 것처럼 하면서 막 가정 안에서 풍파를 일으키고 이런 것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그리고 하는 얘기가 부모를 버리더라도 제자의 길을 따라오는 거, 그게 제자의 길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이만희가 너희 가진 모든 재산을 버려야 제자의 길을 갈 수 있는 거야. 이 말을 왜곡시켜가지고 여러분 가지고 있는 재산 그거 가지고 천국 갈 겁니까? 집 팔고 논 팔아 천국 가는 백성 여기에 오십시오. 그래가지고 피지에 하나님 나라를 만든다고 신옥중 가는 사람 다 해가지고 했는데 그게 이 말씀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여러분 제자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제자 되기를 원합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성 되기를 원합니까? 이렇게 해놓고 성경 구절을 읽는 거예요. 자기 가진 모든 소유를 팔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오면 여러분 천국 갑니다. 하나님 나라 제자 됩니다. 이 말씀 팍 은혜롭게 전해주고 순서에도 없는데 지금 헌금 바구니 탁 돌리면 여러분 지금 가지고 있는 거 하나도 남김없이 다 쏟아놔야 하나님 제자 되고 하나님 나라 간다니까요. 이거 이단들이 가르치는 거지 이게 어떻게 성경적입니까? 그런데 한국 교회 강단에서 여전히 이게 이 말씀의 의미인 것처럼 가르쳐요. 이 말씀에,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의 핵심은 너희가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라는 거예요. 능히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십자가 지고 따르면 제자라고 했는데 베드로가 그렇게 대답했잖아요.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 따르겠습니다. 목숨 걸고 주님 따르겠습니다 했는데 예수님의 대답은 너 능히 제자가 되지 못할 거야. 그 말대로 진짜 제자가 되지 못해. 제자가 너무 그냥 쉽게 얘기해서 요즘 이런 용어 써도 되는지 몰라. 쪽팔려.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너무 부끄러워요. 이게 지금 베드로 얘기합니까? 신목사 얘기고 여러분들 얘기죠. 우리 장로님들 얘기, 권사님들 얘기고 우리 얘기잖아요. 그런데 그럼 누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얘기를 하죠. 아, 예수님, 어떻게 영생을 얻습니까? 아, 말씀에 뭐라고 하더냐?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내가 모든 율법을 지켰고 그동안 교회 생활을 얼마나 남들보다 더 열심히 했습니다. 아마 이런 얘기예요. 저는 새벽부터 새벽 기도도 안 빠지고 뭐 모든 예배 잘 참석하고 그냥 오로지 오로지 주님 주님 하면서 한 주간 동안 살았어요. 이 말이에요. 그런데 아, 잘했구나. 너 진짜 잘했어. 힘든 건데. 그러면 이제 너 가서 가진 소유를 팔아. 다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청년이 근심하며 돌아갔다 그랬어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나 그렇게 했는데요. 나 다 나눠줬는데요. 근데 그것 가지고 아니에요. 그럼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베드로가 질문했더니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마가복음 10장. 예수님의 대답이 아주 엉뚱해요. 사람으로는 도저히 못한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아무리 날고 기고 뭐 자기 것 다 드리고 주님 따라간다고 결단을 해도 그 순간 베드로는 예수님 부인하고 따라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제자의 길을 가르쳐 주시면서도 제자의 길을 충실히 가지 못할 것을 알면서도 가르쳐 주시는 주님, 그 심정이 어떠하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은 너 제자가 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를 제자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잖아요. 그게 뭡니까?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반복해서 세 번이나 말했지만 성경에 보니 제자가 되리라 라는 말도 있어요. 요한복음 15장입니다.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만 있으면, 내가 막 뭘 하고 목숨 버리고 막 이래서 되는 게 아니라 가지가 포도나무 줄기에 붙어만 있으면 절로 많은 과실을 맺나니 너희가 맺는 그 과실, 열매가 맺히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랬어요. 제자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예수님께 붙어만 있으면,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 구절 읽고 또 읽어도 그래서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잘 안 와닿았어요. 근데 이 앞에 요한복음 15장 앞쪽에 있는 13장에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 진짜 제자가 되는 것이 어떤 것을 얘기하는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3장은 제자들과 함께 이제 십자가를 앞두고 마지막 만찬을 하시잖아요. 제자들과 함께 떡을 떼고 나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행동이 있어요. 뭡니까? 무릎에 수건을 두르고 제자들의 발 앞에 앉아서 제자들의 발을 닦입니다. 기억나시죠? 기억나시죠? 여기에 예수님의 제자를 삼는 아주 중요한 가르침이 있어요. 발을 닦아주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행동을 왜 하셨는가 분명한 이유를 거기에 밝혔는데, 내가 선생으로서 너희에게 본을 보였노니.
너희는 나를 따르라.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신 행동이 뭡니까? 높아지려는 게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서 섬기는 삶의 본을 보였어요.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진, 그 중간에 이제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판다는 얘기 뭐 이런 얘기 나오고, 그 뒤에 이 지금 발을 닦아주면서 내가 너희에게 선생으로서 본을 보인 것처럼 너희는 나를 따르라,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이런 표현이 처음에는 복잡하고 어려웠는데 예수님처럼 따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정말 중요한 교훈을 합니다. 뭡니까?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래서 제자는 내가 되려고 해서 되는 것 아닙니다. 내가 새벽부터 열심히 기도하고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하고 남들보다 더 구제를 많이 하고 우리가 또 성경도 더 많이 보고 공부도 더 많이 하고 제자 훈련 많이 받아서 제자가 결코 될 수 없습니다. 나의 어떤 행동과 노력으로도 될 수 없는 것이 제자입니다. 왜냐하면 죄인, 세상의 만물보다 더럽고 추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 그랬는데 죄인인 우리들이 결코 나의 힘으로 제자의 길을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핵심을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죠. 베드로가 할 수 없는 거였지만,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그리하면 내가 제자가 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오, 저 사람은 하나님의 제자구나 하고 제자인 줄 알리라. 그 이후에 베드로와 12 제자들이 예수님이 기도했던 것처럼 제자의 삶을 사는 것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그게 자신들의 힘 가지고 되던가요? 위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은혜, 성령 부어주시고 저들이 미워하던 사람, 예전에는 용서하지 못하던 사람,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그들이 불쌍히 여겨지고 그들에게 다가가 주님의 사랑으로 그 영혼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다가가게 될 때 저들은 곁에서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저 베드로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네. 이게 왜냐하면 예수님을 이제 내 마음에 품었으니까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신문 싼 데서 비린내가 나면 그 안에 고등어 생선 들은 거고, 싸져 있는 신문지 안에서 백합 향기가 나면 그 속에 백합이 들은 거예요. 여러분들 가정 안에서 추석 명절 지내면서 식구들 가운데 같이 모여서 지내는데 그냥 막 입으로 가족들에게 뭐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뭐 그러면서 안타깝게도 이 명절에도 부모 고향 찾아가지 않고 부모님의 마음 아프게 하면서 신천지 집단에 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자기만 지금 하나님 나라 그 생명책에 자기 이름 기록돼 있다고 부모를 원수처럼 여기고 버리고 다 버리고 자기 재산도 다 해, 그거 하잖아요. 그 성경 구절 이렇게 잘못, 이게 제자 되는 겁니까? 오늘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린 여러분 모두 내 제자가 되리라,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는 이 주님의 축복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광 돌리기를 바랍니다. 뭐 하면요? 서로 사랑하면. 사랑을 가족들과 이웃들과 나누는 복된 명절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